다음으로 짜잔, 어느 아파트를 브리핑하고 있는지는 저 화면 위쪽에 보면은 제가 이렇게 부천 송내동 래미안 어반비스타 이렇게 써놨죠. 요거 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. 천천히 진행할게요. 지금 왔다 갔다 하니까 좀 헷갈리신다는 분들이 있는데 어, 부천 송내동 래미안 어반비스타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평에서 의미 있는 가격이 있었습니다. 이십오 평이고요. 이십일 년 사 년차 신축 아파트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신축이랑 구축이랑 아파트가 다 지금 상승 곡선을 타고 있는데 구축이 십 가격이 오르면 신축은 이십 오르는 시장이다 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제가 요즘에는 신축 위주로 계속해서 브리핑을 드리고 있다는 거를 좀 아실 거예요. 구축 같은 경우에는 리모델링 이슈가 확실히 있는 곳을 위주로 설명을 드리고 있고, 신축 같은 경우에는 역세권이고 그리고 신축답게 주변에 공원과 초등학교가 가까운 곳을 위주로 설명을 드리고 있다는 것을 좀 말씀을 드립니다. 이십오 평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입주권 가격이 최대 올랐을 때 분양권은 사억대에서 오억대 이렇게 움직이다가 입주권 가격이 육억대 이십일 년도였어요. 그리고 이십일 년 유월에 입주권이 칠억대까지 거래가 됐었습니다. 그리고 등기 거래가 되는 것들이 오억대, 육억대부터 거래가 됐다가 올 이월에 오억 구천팔백, 삼월에 오억 구천육백, 삼월에 육억 천, 육억 이천, 육억 오백 이런 식으로 사월 이십육일 날 육억까지 거래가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최고가가 칠억까지, 칠억 삼백만 원까지 거래가 있던 게 지금 육억 오백, 육억 오백. 부천입니다. 부천 송내동 래미안 어반비스타 보고 있고요. 이렇게 거래가 됐고, 이 위쪽에 중동역이 있는데 일 호선 중동역까지는 걸어서 약 칠 분 정도, 남자 걸음으로, 남자 걸음으로 약 칠 분 정도면 도달을 하고요. 중동역 한번 볼까요? 지하철 일 호선 중동역 같은 경우에는 일 호선 타고 핵심 업무지구인 여의도까지, 신길역을 여의도라고 보시면 됩니다. 신길역에서 이렇게 다리 내려서 다리 딱 건너서 걸어가면 바로 여의도기 때문에 소요시간 이십육 분입니다. 이십육 분에 도보로 칠 분, 여의도까지 도보로 칠 분 하면은 약 삼, 사십 분이면은 중동역에서 여의도까지 도착을 할 수 있다. 도보 포함해서. 그래서 굉장히 교통이 좋은 게 송내동 래미안 어반비스타 부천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. 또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은 송내공원이 옆에 있습니다. 송내공원을 바로 이렇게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송내공원 road view로는 볼 수 없지만 위성지도에서는 볼 수 있거든요. 카카오 위성지도에서 한번 볼게요. 자, 수도권을 왔다 갔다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송내 근린공원이고요. 짜잔, sky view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 안에 이렇게 작은 트랙 같은 거에서 운동할 수 있고 산책로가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. 굉장히 잘 돼 있고 이거 다 산책로예요. 이 안에 좀 쉼터 같은 것도 있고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요 송내 근린공원을 바로 이렇게 걸어서 이용할 수 있는 게 래미안 어반비스타 아파트라고 볼 수 있고, 뭐 지도 본 김에 아파트 road view로 한번 볼까요? 이 주변에 신축 아파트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도로 중동로에 붙어있는 래미안 어반비스타 같은 경우에 이렇게 도로에서 저 뒤에 구축 아파트들 몇 개 세대들이 보이는데 신축 아파트가 주는 이런 장점이 있다라고 보여줄 수가 있고, 귀합니다. 신축이 귀해요. 신축이 귀하고 주변으로 부천 여자중학교, 성주중학교, 바로 옆에 송일초등학교를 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초품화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초품화면서 역이 가까우면서 공원이 가까우면서 신축인 아파트. 그리고 여기 부천고등학교가 있는데 여기 과학고로 전환이 된다고 합니다. 과학고. 물론 공부를 잘해야지 갈 수 있겠지만 어쨌든 집 주변에 과학고가 생긴다는 거는 뭐 이거는 좋으면 좋았지 안 좋은 건 아니에요. 이거는 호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과학고가 주변에 생기고 녹지가 단지 안에 녹지가 굉장히 많아서 걸어다니고 하기에도 좋습니다. 그리고 고속도로도 바로 옆에 송내 아이씨 제일순환고속도로, 이제 과거에 내부순환도로죠. 내부순환도로. 내부순환을 바로 탈 수 있기 때문에 아파트에서 내부순환도로를 이렇게 바로 딱 타면은 지도를 크게 봤을 때 내부순환도로 타고 경인 타면은 바로 여의도까지 진입이 가능해요. 이게 굉장히 빠릅니다. 한 이십오 분? 이십오 분, 이십 분이면 여의도까지 차량으로도 도착할 수 있는 게 부천 송내동 래미안 어반비스타다라고 볼 수가 있고, 그리고 철도가 이제 고가로 이렇게 나 있잖아요. 부천역이 일 호선이. 요거 road view에서 한번 보면은 중동역입니다. 중동역. 여기서 봤을 때 고가, 고가 위에 중동역이 이렇게 지나가잖아요. 여기 이 부분이 상당히 좀 지저분하거든요. 중동역 고가로 지나가는 게. 근데 이게 일월 달에 철도 지하화 특별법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. 그래서 이게 뭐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. 오래 걸리겠지만 어쨌든 이거는 호재로 굉장히 작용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 호선 지하화가 뭐 언젠가는 될 거다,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고, 육억대 아파트 신축이면서 일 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아파트를 좀 찾고 찾아가지고 좀 중동역, 부천 송내동 래미안 어반비스타를 찾아봤습니다. 땅땅 무슨 땅은 멤버십 회원제를 운영 중입니다. 아래 가입 버튼 누르시면 간단히 가입이 가능하고요. 회원만의 다양한 정보 혜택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. 회원가입도 많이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